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팔월 십오일 광복절 다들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리플의 친 변호사이자 미국의 최대 변호사인 존 디튼이 공식적인 발표가 진행이 되면서 엄청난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뉴욕 지방법원의 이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 우리 재판에 담당을 하셨던 판사분이죠. 이 판사분의 판결과 판결에 대해서 지금 에스이씨가 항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거론을 하고 있는데, 항소심이 결국에는 아직 진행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에스이씨는 왜 지금 항소에 대해서 진행을 미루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항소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항소심에서도 판이 뒤집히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공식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 항소심에서도 에스이씨가 패배를 했을 때는 자, 모든 알트코인들, 지금 리플을 비롯해서 암호화폐 대부분이 증권으로 지금 간주를 받고 있잖아요, 에스이씨한테. 그런데 리플을 기준으로 모든 알트코인과 암호화폐들이 비증권으로 악재가 소멸이 되면서, 또한 여기에서 대부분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이 비증권으로 분류가 됐을 때는, 즉 판결이 됐을 때는 엄청난 이 코인 시장에 엄청난 불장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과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여기에서 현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 게리 겐슬러가 내년이면 위원장이 바뀌죠. 지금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자, 이렇게 바뀐다라고 했을 때도 우리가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현 에스이씨 위원장은 민주당과 연루가 되어져 있고, 민주당이 뽑아놓은, 즉 에스이씨는 정부 기관이죠. 정부 기관은 뭐다? 국회와 연관이 되어져 있다. 그런데 지금 이미 미국의 상원과 하원은 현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의 해임안, 그리고 그 해임안이 가결되기 직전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어요. 가결이 뭐냐면 합당하다. 그러니까 해임이 합당돼서 해임을 하기 직전이라는 거겠죠. 이게 지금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국민의힘과 민주당이죠. 미국은 상원과 하원이 있는데 모두 다 양당에서 지금 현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기 위해서, 그리고 해임의 안건이 가결되기 직전이라는 부분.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결국적으로는 리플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금 지루한 횡보 속에서 언제 가격에 대한 반등이 나올지, 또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에프오엠씨에 대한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두고 미국과 유럽 현지에서는 지금 빅쇼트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부분까지 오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에 한국어 번역 버튼 기능이 있습니다. 한국어로 바꾸시고 번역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자, 보시면은 친리플 미국 변호사가 에스이씨 중간 판결, 자, 커뮤니티가 결정할 것이라는 이러한 헤드라인을 걸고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존 디튼 미국 변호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리플 커뮤니티가 큰 역할을 했다고 밝히면서 리플의 군대, 그러니까 리플의 홀더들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엑스알피의 보유자들, 그 홀더들을 칭하면서 홀더들은 정말 강하다. 그리고 그러한 홀더들로 인해서 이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가 리플의 승소로 결정짓는 데까지도 한 축의 도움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밑에를 보시면은 이런 말을 해요. 자, 리플 커뮤니티가, 그러니까 엑스알피 홀더들이 업계에서 지금 총대를 메고 있는 시간, 그 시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지금 재판 삼 년 동안 삼 년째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지지하고 있죠. 그리고 그 지지하는 홀더들로 인해서 결국에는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의 좋은 소식, 리플의 승소를 얻어냈고 승리를 했는데 여기에서 에스이씨가 항소를 해서 중간 판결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중간 판결도 뭐예요? 뒤집히지 않는다면은 거래소에서 지금 매매되고 있는 모든 자산 대부분 비증권 판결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과 리플의 홀더들 그리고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큰 법적 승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총대를 메고 있다고도 하는데요. 자, 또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근거가 되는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아까 왜 자꾸 에스이씨 그리고 우리 리플의 엑스알피의 홀더 여러분들 덕분에 승리의 한 축을 했다라고 말을 하냐면 여기 리플 커뮤니티 내에서 에스이씨 측에 제출한 진술서 등이 법원에 결정적인 유의미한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판사가 판결을 할 때 우리 변호사들도 있을 거고 리플의 회사 측도 있을 거지만 결국엔 엑스알피의 홀더 여러분들, 어, 그 중에서도 대단하고 유명하신 분들 그리고 힘이 있으신 분들이 많죠. 그 힘이 있으신 엑스알피 홀더들이 결국에는 뭐다? 제출한 진술서에서 법원 측에서는 결정을 내리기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쳤다는 소식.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에스이씨가 이렇게 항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리플의 최종 판결에는 차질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이러한 소식까지 언론적에서 공개적으로 발언을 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하다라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리플의 지금 씨티오죠. 이 데이비드 슈어츠가 투자 계약 판매가 곧 증권이라는 공식이 반드시 성립되는 건 아니다. 그리고 투자 계약으로 판매됐다고 해서 관련 자산이 반드시 증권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 차 시장 내 판매자들이 권리나 의무 없이 자산을 매각했다면은 이는 당연하게도 증권 거래라고 볼 수 없다고 누가 말을 해요? 리플의 최고의 기술 책임자이자 씨티오인 데이비드 슈어츠가 발언을 했습니다. 자, 여기 더불어서 밑에를 보시면은 한편에서 에스이씨는 지금 법원에 서류를 제출해 리플과 리플랩스 소송에 대한 중간 항소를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입장을 밝혔는데요. 여기에 따라서 에스이씨는 리플 측에 오는 십육 일 날 중간항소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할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지금 이런 말도 있습니다. 에스이씨 측이 어차피 항소를 해도 중간항소에서 패배를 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지금 우리가 서류는 제출을 하지만 지연, 즉 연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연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뭐예요? 위원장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게리 겐슬러가 항소심을, 중간 항소를 결정을 했는데 결국에는 위원장이 해임이 되거나 그 전에 돌연 항소심을 취소해서 자기의 위상을 그리고 자기의 지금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조금 더 안전한 식으로 스탠스를 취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 전에 이미 이 미국의 상원과 하원 측의 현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 즉 에스이씨는 정부에 소속되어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원과 하원 측에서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려는 해임안이 가결이 되고 있다라는, 즉 합의가 결정되기 직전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은 어차피 그 시기에 해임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많은 암호화폐 알트코인과 그리고 증시에 대해서 big short, big short를 예상을 하면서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미국 기관 자체에서 그리고 해당 정부 자체에서 그리고 기업의 오너나 씨이오들이 직접 공시를 올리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면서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는 공시들이 항상 뭐예요? 실시간으로 공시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요. 자, 지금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까지 모든 지수와 시장을 상대로 빅쇼트를 예상하고 있고, 그 이유는 미국의 경기 침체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바로 불과 이 분 전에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나스닥은 어떠한 종목을 공매도를 치려는지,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과 심지어 암호화폐에 대해서 빅쇼트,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은 선물 시장이 있잖아요. 선물에는 롱과 숏이라는 이 레버러지 상품이 있는데 어떤 코인을 지금 하락에 베팅하려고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자세하게 나와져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불과 이 분 전에 지금 공시가 발표된 이 경기 침체에 따라서 빅쇼트를 예상하고 어떠한 종목 그리고 어떠한 코인의 하락을 베팅할지 지금 전부 다 나와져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공시는 무조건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지금 리플의 실시간 공시가 무려 삼십이 분 전에 새롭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딘 갈링하우스의 공시가 지금 발표가 되었는데요. 자, 그것 또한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이 있는데, 자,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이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그냥 리플이라고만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두 번째 칸에 씨이오 공시라고 보이시죠? 뭐 실시간 공시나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들도 여러분들 문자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여기 이렇게 그냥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되고, 리플의 씨이오 공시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여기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가장 메인 화면에 리플에 대한 실시간 공시, 무려 삼십이 분 전에 새롭게 등장한 우리 리플에 대한 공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이번 주 리플에 대한 자세한 브리핑까지 지금 우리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자세하게 발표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이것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업비트나 빗썸 기준으로 혹은 바이낸스 같은 이 해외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를 하고 계시는 분들, 자, 내 코인이 지금 가장 많이 상승을 하고 있거나 혹은 반대로 하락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왜 하락을 하는지 왜 상승하는지 이유가 항상 궁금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손실을 보고 나서 그 이유를 찾아보곤 하시는데 이제부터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상단에 소식 버튼이 있죠. 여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는데 비트코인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골드 그리고 캐시나 에스브이까지 비트코인과 관련된 모든 코인들에 대한 공시 혹은 기관 투자자의 리포트 보고서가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여기 알트코인은 모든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하고 있는, 뭐 한국으로 치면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헤데라라는 코인이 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한 코인들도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사유와 이유부터 설명, 그리고 여기에 따른 재료, 호재가 있다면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호재에 대한 일정은 언제인지 자세하게 전부 다 나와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재료를 체크를 하시고 어떠한 호재가 있고 그 호재에 대한 일정이 언제인지 꼭 참고를 하셔서 투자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소식 버튼에 알트코인 누르시면 되거든요. 혹은 여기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그냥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던가 그 외에 많은 뭐 이더리움이다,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하물며 뭐 비트코인이다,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 뭐 헤데라 이런 코인들도 검색을 하시면은 전부 다 공시가 줄줄이 나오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라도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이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실시간으로 답장으로 항상 발송을 해드리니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중간에 혹은 영상이 끝나셨을 때 하물며 제 영상을 뒤늦게 새벽이나 저녁이나 다음날 아침에 뒤늦게 시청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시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합니다. 여기 지금 인원 보시면은 무려 천삼백삼십 명 이상 많은 분들이 지금 존재를 하는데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제가 이 안에서 항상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 특히나 공시 사이트도 상단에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화살표 모양 오른쪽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해당 공시 사이트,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공시 사이트를 비롯해서 나머지 총 다섯 곳에 대한 공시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해당 피씨나 혹은 핸드폰으로 공시 사이트를 실시간으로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 특히나 저장을 해놓으시고 자영업자분들이나 새벽에 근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또한 핸드폰으로도 공시 사이트를 항상 수시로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그러한 정보로 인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발생되고 있는데요. 또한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지금 천삼백 명이 넘는 인원들과의 소통을 진행하시면서 항상 무료로 많은 정보에 대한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물어보시는 이 단체 톡방 초대 어떻게 받으셔야 되냐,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언제든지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글도 보내주신 분들 많으신데 제가 빠르게 문자 답장을 보내드리려면은 숫자 일 번, 이 숫자 일 번의 의미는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했다라는 시청자의 신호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문자 답장을 보내실 때 그냥 숫자 일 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셔도 제가 항상 문자 답장으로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나 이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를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영상 끝나자마자 단체 톡방 초대를 원하시는 분들 혹은 공식 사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와 공식 사이트에 대한 자세한 링크를 전부 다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저녁 열 시에 진행하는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시청을 해야 되냐, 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또한 매일 이천 명에서 대략 삼천 명이 많은 암호화폐 홀더 여러분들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육만 명이 넘죠. 지금 육만 명이 넘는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평균적으로 이천 명에서 삼천 명이 동시 시청으로 항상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봐야 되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저녁 열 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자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채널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잠시 뒤에 진행하는 저녁 열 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보다 많은 인원과 소통도 진행하시면서 리플에 대한 심도 있는 자세한 이번 주에 어떻게 될지 그리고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마지막으로 어 제가 지금 구독자가 육만 명에서 육만 천오백 명까지 여러분들한테 뭐예요? 스타벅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모든 분들에게 꽝이 없이 일 인당 한 장씩 전부 다 지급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신해서 구독자 수가 육만 천오백 명까지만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육만 천사백이십구 명 칠십일 명이 남았는데요. 어, 칠십일 명 분들 선착순으로 제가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해서 커피라든가 스무디라든가 에이드라든가 혹은 티 종류, 반대로 음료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디저트 메뉴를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기프티콘을 일 인당 한 장씩 전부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꽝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더욱더 기프티콘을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음료나 디저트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스타벅스에서 이 텀블러로 교환까지 가능하시니까 혹시나 이 텀블러 스타벅스 잔이 필요하신 분들은 텀블러로 교환을 하셔도 되고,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집 근처나 회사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쿠폰 한 장씩 일 인당 한 장씩 받으시면 되고, 기존에 받으셨던 분들 또 달라고 하시는데 중복은 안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쿠폰 한 장씩 받으셨던 분들은 어, 죄송하지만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 혹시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셨거나 아직 이벤트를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모두 다 꽝이 없이 한 장씩 기프티콘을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일 인당 한 장씩 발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저녁 열 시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보다 자세한 리플의 실시간 소식들과 그리고 리플에 대한 앞으로 시나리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꼭 들어오시고, 저녁 열 시에 선약이 있으시거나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까 저희 소통방 단체 톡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항상 녹화 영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녹화 영상을 전부 다 동영상으로 단체 톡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뒤늦게라도 단체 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